오늘 밤부터 찬 공기가 들어오기 시작해서 내일 아침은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늘보다 10도 이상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겠으니 내일은 옷차림 정말 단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도에 눈 내리는 가운데 폭설 내리는 곳도 있어서 조심하셔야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은 깜짝 놀랄 만큼 추워지겠는데요. 특히 중부지방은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지겠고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는 영하 15도 아래로 떨어지는 곳도 있어서 모자와 장갑, 두터운 패딩 등 각종 방한용품 필요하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에 눈이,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전라 서부에는 30cm 이상, 제주도 산지에는 50cm 이상의 매우 많은 눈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닐하우스 등 야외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해안과 강원 산지에는 바람도 강해서 추위가 더 매섭게 느껴지겠습니다. 바람으로 인한 피해 없도록 각종 야외 시설물 관리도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추위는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추위 대비 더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도에 내리는 눈은 새해 첫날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눈이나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나 눈이 얼어 빙판길이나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도 있겠으니 보행자와 차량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